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죠. 에스엠 세븐 뉴 아트 이 점 삼 알이 공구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깔끔한 흰색으로 되어 있는 아주 멋진 차량, 어, 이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브이식스 육 기통, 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아주 좋아하시는, 예, 브이큐 엔진, 예, 아주 뭐 전 세계적으로 정평이 나 있는 차량이고요. 저 개인적으로 이 차를 아주 좋아합니다. 어, 엔진 질감도 좋고, 어, 아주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잔고장도, 어, 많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고속도로에서 이제 장거리 주행, 고속주행 했을 경우에 이제 현대차, 기아차 대비해서 안정적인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백만 원대 차량, 이렇게 좋은 차가 있을까요? 자, 여기 있습니다. 당근카에 오시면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 아주 뭐 꿀 매물이 넘쳐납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 모습이고요. 전면, 어, 가로 그릴 아주 와이드하게 펼쳐져 있고요. 자, 깔끔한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브이식스 이천삼백 씨씨 모델입니다. 그리고 옵션이 좋은 알이 등급이에요. 예. 에스이, 엘이, 알이 이렇게 가죠. 그 다음 프레스티지 이렇게 가는데, 예, 이건 썬루프 빠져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에스엠 세븐 뉴 아트, 예, 알이 이 점 삼 모델이고요. 아주 예쁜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매장에 오시면은 제네시스 에쿠스, 알페온, 어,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 아주 좋은 차 많이 있어요. 그리고 벤츠, 어, E클래스, 씨엘에스 뭐 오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 차들도 있고요. 아우디 에이팔, 어, 벤츠 S클래스, E클래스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 당근카로 오시면은 바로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르노 삼성 에스엠 세븐 뉴 아트 이 점 삼 알이 차량입니다. 이천삼백 씨씨 브이식스 엔진, 가솔린 엔진이고요. 자, 엔진 사운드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매끄럽게, 예, 회전이 되고 있고요. 예, 고질병 없이, 어, 전 세계적으로 정평이 나 있는 브이큐 엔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백만 원대로 아주 좋은 느낌의, 예, 차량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 당근카로 오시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대 아주 좋은 대형차 많이 있습니다. 에쿠스, 어, 제네시스, 알페온, E클래스, 씨엘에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자, 실내 뒤에 트렁크 공간이고요.
자, 운전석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 모습입니다. 썬루프 빠져있는 풀옵션 모델입니다. 아, 이천삼백 씨씨 알이 등급이고요. 자, 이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 뉴 아트 차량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예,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입니다. 그리고 바닥 매트, 그 다음에 뒷자리 시트 모습입니다. 가죽 시트 아주 질감 좋고요. 이쪽에 송풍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예, 컵 홀더, 예, 뒤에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뒷유리 쪽, 자, 옆자리 쪽, 자, 앞자리 쪽, 예, 천정 쪽 모습입니다. 자, 당근카로 전화 주시고 오시면, 어, 시승도 해보시고요. 상담 받아보시고 그때 마음에 드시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도 열었고요. 앞쪽 뒤쪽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차는 이제 사이드미러 좀 약간 좀 얍실해요. <laughs> 좀 작아요. 네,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있고요. 자, 보스 스피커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이쪽에 이런 버튼들 빼곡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메모리 기능 있죠. 예. 자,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 십일만 이천칠백십사 킬로미터, 예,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하고 있고요. 자, 핸들 모습이고요. 어, 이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어, 내비게이션, 음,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있고요. 중립 드라이브. 아주 뭐 핸들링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매끄럽네요. 잡소리라는 거 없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쪽에 에어컨도 시원하고요. 어, 반스마트 키죠. 예, 카드키 형식으로 되어 있는, 예, 반스마트 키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오디오, 어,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있고요. 자, 이쪽에 재떨이, 예, 키, 예, 카드키예요. 그래서 변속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예, 이렇게 수납 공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안쪽으로, 어, 설명서는 없네요. 설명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 대시보드 A 필러 쪽, 자, 앞유리 쪽, 센터 fascia 쪽 다 깨끗하고요. 자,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이백만 원대로 키로수도 좋고 아주 정평이 나 있는 브이큐 엔진 에스엠 세븐 뉴 아트 차량 당근카에서 저렴한 금액에 지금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